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반입니다. 하우스 밖인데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불고 있거든요. 어, 어제 비는 오지 않았고요. 오늘 오후에 저녁 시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장마철이라도 이렇게 비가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비가 오면 하루 정도 오고 한 이틀 정도 오지 않고 이렇게 오면은 조금 시원하고 견딜 것 같습니다. 비가 계속 오면은 아, 측창 첫 그 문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한데, 아, 요렇게 오면은 바람도 이렇게 불고 있거든요. 네, 여기 지금 하우스 밖입니다. 아, 아침에 또 풀을 또 이만큼 뽑았고요. 풀이 진짜 풀과의 전쟁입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제 뭐 이쪽에 빗물 받은 걸로 어, 물 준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밤에 온도가 이십사 도 정도 내려갑니다. 바람도 불고 하기 때문에 어, 물을 주고 있습니다. 물이 빨리 마르더라고요. 그럼 뭐 골라서 준다기보다가 그냥 전체적으로 그 앞에 제가 심은 아이들 진열대 여기랑 여기랑 그 뒤편이랑 이렇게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물을 줬더니 이렇게 지금 뭐 물 준다고 푹푹 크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렇지만은 수분이 부족하면은 애들이 마릅니다. 비들비들 말라가지고 깡 마릅니다. 영양실조처럼 보기도 싫고요. 목대만 쭉 올라가 가지고 어, 그 뭐 공중뿌리도 많이 낼 거고, 일단은 이렇게 아, 이쪽에 물을 안 틀어줘 가지고 물이 많이 고였네요. 이쪽에도 지금 뭐 차광은 다 해둔 상태고 햇살이 지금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네요. 이쪽에도 물이 그득 있죠. 어제 어, 저녁에 줬으니까 한 여섯 시쯤에 여섯 시쯤에 물을 이렇게 줬습니다. 아, 거미도 많고요. 아, 여기 꽃대 번식한 음, 비치유리대인데 많이 자랐습니다. 남분에서 많이 자랐고, 한두 개가 목이 말라서 이래 보다 보면 아, 걔만 줘야지 그랬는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 또 보다 보면은 얘도 줘야 되고 얘도 물 고프고, 줄리아나도 어제 물이 굉장히 많이 고팠습니다. 얘 물 좋아하거든요. 얘가 공, 그 공정뿌리도 많이 나오고 굉장히 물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물을 줬고, 아, 미인경차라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네, 이렇게 뭐 장마 피해가 있으신지요? 뭐 저는 아직까지는 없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은 아, 정말 thank you죠. <laughs> Thank you네요. 네, 막 들이붓고 막 바람이 불면서 많이 오면은 옆에 창을 닫아야 되기 때문에 창을 닫고 아무리 선풍기를 틀어도 굉장히 그 공기가 후덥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비가 오고, 오늘 밤에는 뭐 얼마나 올지 모르겠네요. 이쪽에는 확실히 바람이 어, 잘 붑니다. 이쪽에 바람이 굉장히 잘 불고요. 물을 틀어줘야 될 아이들이 많네요. 물을 틀어줘야 될 이쪽에 뭐 아이들이 다 안 죽고 요런 거 하나씩 이렇게 죽고 요런 아이들이 있으면 뽑으면 됩니다. 얘 하나 때문에 분갈이를 하면 오히려 어, 득보다 실이 많거든요. 하나씩 떼내면은 됩니다. 그 줄기가 고사가 됐다고 옆으로 번지거나 뭐 물론 타고 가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물을 줬고요. 물론 뭐 조금씩 둘러서 준 게 아니라 위에서 그냥 쭉 뿌렸습니다. 얘가 그때 어, 그 손깍지가 많았잖아요. 그 소, 손소독제로 치료를 하고 물을 주고 또 주고 이러니까 잎장을 굉장히 많이 펼쳤습니다. 요럴, 요럴 때가 위험하거든요. 근데 요거도 얘도 이제 사춘기가 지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목질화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버티는 겁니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마 잎장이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 좋아졌는데 조금씩은 남아있네요. 이렇게 흔적도 있고 이렇게 뭐 이런 거 따주면 됩니다. 이렇게 따주면 되고 줄기를 자르면 되고, 여기 아이에 비해서 얼굴이 굉장히 이렇게 색감도 다르고 뻥 키웠죠. 이렇게 네, 요, 여기까지 제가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물을 줬고요. 라일락하고 어, 뉴에너진주 보랏빛 아이들 어, 병충해에 약하기 때문에 제가 수시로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국이 있죠. 이렇게 소독제 자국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프리티 프리티입니다. 이렇게 라울도 이렇게 물을 줬고요. 라울 물 줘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얘, 얘 떨어진다고 다 아이들을 굶기면 진짜 뼈밖에 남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 얘들은 어, 목대가 살아 있으면 또 가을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라울이 이렇게 이렇게 낮은 분에서 정말 잘 크거든요. 물도 빨리 마르고 이렇게 낮은 분에 이렇게 라울 이렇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물도 주기 좋고 빨리 마르고요. 이거는 수영금이고 별로 다육이가 예쁘게 나오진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통실통실하니 예쁩니다. 제 눈에는. <laughs> 네. 사과꽃도 물을 줬고요. 아, 장마가 뭐 요렇게 됐다가 한 칠월 한 이십이일, 이십삼일, 사일까지 아마 장마 기간이지 싶은데, 요런 식으로 뭐 비가, 비가 잠깐 와주고 아니면은 한 며칠 말려주고 이러면은 뭐 이렇게만 비가 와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이게 문제가, 아, 외출을 하면은 이렇게 해가 뜬 상태에서도 막 <laughs> 호랑이 장가 간다 그러죠. 해가 뜬 상태에서도 비가 막 그 갑자기 내립니다. 그냥 갑자기 구름 따라서 막 퍼붓고 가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제가 옥상에서 키울 때는 보초 아닌 보초를 섰습니다. 어디 나가지 외출도 못하고, 아, 그 비닐을 덮었다가 걷었다가 정말 그 옥상에서 키우기 애를 먹었거든요. 비닐을 또 안 벗겨주면 비닐 안에서 익습니다. 비닐이 뜨거워서 이렇게 비가 그치고 잠깐 잠깐 비추는 햇살이 엄청 뜨겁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은 이렇게 뭐 장마도 그렇고요. 제가 그 와중에 조금 군생인데 조금 크, 중품 이상 되는 군생 이렇게 두 세트를 마련해 봤거든요. 어, 여러 가지 보다가 요즘 예뻐지고 그래도 분채갈 수 있고, 네, 가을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어, 베란다나 어디 가서도 잘 살 수 있는 아이들 이렇게 뽑아, 뽑아서 제가 이렇게 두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두 세트를 어, 푸르죠. <laughs> 아, 이렇게 옥빛이 많이 나고요. 이렇게 해서 세 세트, 두 세트, 두 세트인데 어, 가지수는 세 가지입니다. 이렇게, 아, 제가 손에 이렇게 하엽을 들고 있으면 일을 못 하거든요. 아, 어제 밭에도 물을 줬고요. 이렇게 덜 말랐는데 이렇게 물을 줬고, 여기 아리엘 이제 어, 작은 뿌리가 나왔잖아요. 둘레로 이렇게 물을 뿌렸습니다. 이제 흰 뿌리가 나오면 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네, 푹 주진 않고요. 이렇게 수분만 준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물을 줬습니다. 네, 저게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 이게 초심입니다. 어, 이두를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지금 자구가 많이 나고 얼굴도 커졌고요. 굉장히 옥색빛 맑은 빛으로 깨끗합니다. 애들이 이거 분도 크고요. 제가 자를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십육에서 십칠 나오거든요. 이렇게 십육에서 십칠 나오는 이게 작지 않는 사이즈입니다. 화분도 크고요. 일반 작은 화분이랑 비교를 해보면 사이즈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어, 굉장히 맑은 빛의 초심, 요거 이만 원. 그리고 캐비어라는 아이입니다. 어, 얘 너무 예쁘거든요. 얘가 봄 되 많이 다져졌습니다. 제가 어, 봄에 가지고 올 때 굉장히 잎장이 듬성듬성 했었는데 요런 자구도 많이 나오고요. 이게 캐비어인데, 캐비어 이만 원. 이거 캐비어인데 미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울. 요렇게. 아, 요렇게 요것도 어, 작은 풀분이 아니거든요. 요것도 사이즈가 사이즈가 십육, 십칠 이렇게 나오네요. 요거도 이렇게, 네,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 아, 이렇게 요렇게 깨끗한 아이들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옥색감에 옥색빛, 얘들은 바깥 잎장이 약간 노라면서 살구빛으로 봄 되면 물이 듭니다. 이렇게 올 가을이나 내년 봄에 더 들겠죠. 제가 농장에서 올 봄에 가져왔으니까. 네, 여기 이렇게 바글바글 합니다. 수형도 예쁘고요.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분갈이를 마친, 아, 이게 이만 원이라고, 이거 삼만 원짜리인데요. 이게 이만 원입니다. 여기 이만 원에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세트죠. 초심, 미울, 캐비어라고 갈게요. 미울, 그 다음에 어, 소인제 복륜금 이래서 육만 원입니다. 택배 없고요. 어, 택배가 없으면은 한 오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이렇게 요게 딱 두 개가 있어서, 요것도 딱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맞춰봤거든요. 요거는 여유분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아이시그린 육만 원에 아이시그린 요거 딱 두 개 남았더라고요. 요거 두 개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 세트니까 한 세트 한 개씩 이렇게 드릴게요. 요거는 서비스로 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네, 육만 원에 뭐 대품입니다. 중대품이고 애들이 일단 깨끗하고요. 그대로 분채가기 때문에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 요 소인제는 분갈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다 했, 했는 아이기 때문에 요렇게 이렇게 두 세트만 판매를 해 볼게요. 좀 어렵습니다. <laughs> 좀 요즘 진짜 아, 경기도 그렇고 제가 여기 또 이사를 와가지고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이렇게 원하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예쁜 아이, 병든 아이 보내지 않습니다. <laughs> 병든 아이는 어, 우리 언니가 왜 자꾸 그 병든 아이 보여주냐고, 보여주면 안 산다고, 어, 그렇진 않다고, 병들 수도 있지. 네, 다음에는 제가 요 사과꽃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얼굴이 요거랑 세트를 맞춰서 이렇게 뭐 두세 개 세트 맞춰서 판매를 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져지고 이런 아이들 구매하면은 잘 견디고 일단 풍성하니까 예쁩니다.
일단 이렇게 풍성하고 얘는 굉장히 맑거든요. 얘가 깨끗하고 맑다는 느낌. 어, 따글따글. 얘는 가을이랑 내년 봄이 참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솔직히 아 별로 판매 아 그런데 제가 판매를 하는 겁니다. 처음 가지고 왔을 때 가격 대비 좀 헐빈했었는데 이렇게 지금 자구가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소인제복륜금도 크고 좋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